자, 지금 시간이 2023년 3월 29일 수요일 오후 6시 54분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SOXS 보겠습니다. 자, 예, 하단선은 17이요. 17. 그리고 볼밴 20 하단선이 20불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현재 목표가로 보고 있는 게 일단 여기에요. 어제 찍었네요. 그죠? 어제 <laughs> 20불을 찍었는데, 월봉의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이 주봉의 상단선보다 높아요. 그래서 예, 밀렸어요. 그죠? 예, 밀렸다고. 20불 찍고 그게 상단선이 이제 두 번째 상단선이 있잖아요. 어쨌든 두 개 찍었어요. 두 개. 두 개나 찍었으니까 이제 하나 남은 거예요. 하나. 저가가 안 깨져야 돼요. 저가만 안 깨지면 저가 투자 심리도 올라갑니다. 그다음에 종가만 딱 상승해 줬으면 좋겠어요. 종가만. 예, 이번 주에 바라는 건 종가 상승. 고가를 넘어서 끝나도 좋고 안 되면은 예, 종가라도 상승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. 나머지는 기대할 게 없습니다. 주봉의 상단선이 18.86이기 때문에 지금 일봉에 있는 하단선이 18.86보다 높은 데 있어요. 예? 그러니까 지금은 17분에 사신 분들 홀딩하고, 그 다음에 기존에 SOX를 사셨던 분들 홀딩하고, 그거 외에는 신규로 들어갈 만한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아이고 빨리 나스닥 선물이 좀 내려야 될 텐데요. 예, 뭔 좋은 일이 있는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1% 올라가지고, 예, 이게 1% 오르면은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오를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6시 56분인데 장 시작할 때까지 좀 줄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어쨌든 신규 매수는 없어요. 신규 매수는 지금 구조에서는 17불만 존재하고, 예? 그 다음에 18.86 이 위로 가면 상단선이기 때문에 그 위로 올라가면 그냥 홀딩 전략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홀딩 전략만 고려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